안녕하세요. 허재현 기자입니다. 허재현티비가 뉴스 속보와 분석 기능을 강화합니다. 앞으로 데일리하게 뉴스 속보를 전하되 허재현 기자만의 날카로운 분석이 곁들여진 차별화된 콘텐츠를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은 공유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윤석열 체포가 이러다 무산되는 것 아니냐 걱정이 크시죠? 어, 놀랍게도 오동운 공수처장이 대통령 관저 현장에서 뻘짓을 크게 하는 바람에 지난 삼 일 윤석열 체포에 실패한 정황이 계속 보도되고 있어 파문이 크게 일고 있습니다. 이날 윤석열 체포는 공수처 직원들만 나선 게 아닙니다. 경찰 인력으로 볼 수 있는 경찰 특별수사단 수사관 백여 명이 함께 간 거였거든요. 물론 경호처와 군 등 이백 명이 관저 앞을 몸으로 막고 체포를 방해했다고 하지만 엄연히 현장에서 영장 집행을 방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한 명 한 명 체포해가면서 이백여 명을 해체할 수 있었다는 게 허재현 기자가 직접 취재해서 들어본 경찰 출신과 법조인들의 설명입니다. 실제 현장에서 경찰은 박종준 경호처장부터 긴급 체포하자는 의견을 냈는데 공수처가 반대했다고 합니다. 이유는 당시 대치 상황과 현장의 인원 등을 감안했고 현장에서 불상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물론 체포에 나선 수사 인력은 백여 명에 그치고 대통령 경호처가 불법적으로 동원한 인력은 이백여 명에 가까우니까 숫자에서 열세였던 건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서 바로 경찰청에 추가 지원 인력을 요청할 수 있었는데 공수처는 그마저도 노력을 기울이지 않았고 심지어 삼 일 오후 두 시쯤에 철수해버린 것이었습니다. 다들 지켜보다가 황당하셨죠. 경찰은 이 박종준 경호처장과 김성훈 차장을 특수공무집행방해로 입건하고 경찰에 출석하라고 통보하긴 했지만 이자들이 순순히 출석에 응할 가능성도 낮아 보이고 그러는 사이 윤석열 체포영장 시한은 육 일로 만료되기 때문에 체포영장을 새로 발부받아야만 합니다. 그 사이에 대통령 경호처는 또 다른 방식으로 관저 대비를 강화할 수 있고 윤석열 체포가 요원해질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공수처 직원들이 체포를 포기하고 웃으면서 태연하게 내려오는 사진들 다들 보셨죠? 설마 다른 뜻이 있는 건 아니었겠지만 윤석열 집단은 지금까지 우리 수사기관이 만나보지 못했던 법치주의 무시의 끝판왕 같은 집단입니다. 통상적인 방식과 관례로는 통제가 안 되기 때문에 더 비상한 각오와 그들의 대비를 뛰어넘는 수단으로 윤석열 체포에 나서야 한다는 비판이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경찰은 확실히 공수처를 지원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경찰에 관저 경호를 더 강화해달라는 주문을 했지만 서울청은 이에 응하지 않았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경찰청장 권한대행을 맡고 있는 이호영 경찰청 차장이 이것을 거절한 것으로 보인데, 보이는데요. 그 덕에 공수처가 지난 삼 일 대통령 관저 경내로 들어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동운 공수처장, 어, 판사 출신이죠. 어, 수사 경험이 매우 부족하다는 것은 익히 알려져 있습니다. 어, 허재현 기자가 만나본 오동운 처장의 지인의 이 변호사들은 오저, 오 처장이 딱히 국민의힘 성향이거나 뭐 그런 건 아니라고 설명을 하긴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오동운 처장이 민주당 성향도 아니라고 하고요. 이런저런 오동운 처장에 대한 주변 지인들의 설명을 일단은 믿어보겠지만 만약 윤석열 체포에 끝내 실패한다면 이건 무능력해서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의도가 있어서 그런 것 아니냐, 이런 의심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하나 놓치지 말아야 할 팩트는 최상목 대행이 윤석열 체포를 사실상 막는 데에 뒤에서 측면 지원했다는 점입니다. 경호처 인력을 강화해달라고 경찰에 최상목 대행이 직접 요청한 것 자체가 내란 수괴가 체포되는 것을 방해한 행위입니다. 당연히 최상목 대행에 대한 탄핵 여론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그 근거는 최상목 스스로가 마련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한편 관저 내부에 있었던 김건희, 윤석열 부부, 마치 공수처가 대충 쇼만 하다 일찍 철수할 것을 알았던 것 아니냐, 이런 의심이 충분히 가능한 정황들이 속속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석동현 변호사, 네, 공수처가 어, 경찰과 함께 관저의 경내로 진입했던 오전에 한 열한 시쯤이죠. 태연하게 체포 결코 못할 거다라고 확신한다 라고 말하는 언론 인터뷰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대체 석동현 변호사는 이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일월 이일, 그러니까 체포가 직접 진행되기 전에 만약에 이런 인터뷰가 있었다면 그저 희망사항을 이야기한 것 아니겠느냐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겠지만 체포가 진행이 되던 오전 열한 시쯤에 언론에 이런 입장을 낸 겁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서너 시간 뒤에 실제로 공수처는 허무하게 저녁이 되지도 않았는데 오후 두 시쯤에 철수를 해버렸죠. 석동현의 희망사항대로 이루어진 것인데 이것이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요? 또 하나 공교롭게도 대통령 관저 앞에 김건희랑 친분이 두텁고 과거 김건희 씨와 최은순 씨 등의 비리 의혹 등을 감싸주느라고 무척 애썼던 주진우 기자도 관저 앞에 나타나 뻔뻔하게 체포가 결코 오늘은 되지 않을 거다 유튜버들에게 설명하는 장면도 포착됐습니다. 주진우 기자가 과연 지금 김건희나 윤석열 일당들과 완전히 관계가 끊어진 게 맞을까요? 혹시 관저 바깥에서 정보원 역할을 하면서 밀정짓을 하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석동현 변호사의 말들, 공수처의 허무한 퇴각, 그리고 주진우까지 김건희 여사의 어떤 모습으로 추정이 되는 바로 이 계산책. 하필이면 그 시각에 태연하게 계산책이 가능했던 현장, 마치 조금 후면 공수처와 경찰이 퇴각할 거라는 것을 보고를 받고 행동하는 것처럼 보이는 김건희 씨 추정 여성의 뻔뻔한 관저 내 계산책, 유튜버 고양이 뉴스의 카메라에 잡히기도 했습니다. 주진우, 석동현, 김건희, 윤석열 일당들, 경호처장들, 그리고 공수처 내부의 밀정들까지 면밀한 감시가 필요합니다. 허재현 기자의 논평, 이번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